같은 편 토스, 그 다음에 Zerg 이렇게 나왔어요. 스킨은 일부, 일부러 뺐습니다. 예. 이게 스킨도 오래 보고 있으면은 시력이 안 좋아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리마스터 버전이 일단 광원 효과, 광원 효과 들어간 것들은 좀 시력에 영향이 좀 있대요. 너무 오래 보고 있으면 시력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의 시력을 위해서, 제 시력을 위해서, 예, 스킨은 끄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좀 그리울 때, 어, 키고 하면 되죠. 근데 끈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킨 게 더 이쁘긴 하지만 끈 것도 괜찮아. 리마스터 버전 자체가 그래픽은 좀 이쁘게 되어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보단 낫잖아요. <laughs> 네. 예전 버전. 예전 버전으로 하는 거면 낫잖아. 확실히 리마스터가. 방금 예전 버전으로 바꾼 거는 에프 오 키 누르면은 바뀌어요. 다시 에프 오 키 누르면 다시 리마스터로 변하고. 자, 사 게이트웨이. 정찰 안 가도 되겠다. 상대 일단 Terran이 좀 많은 것 같은데? 투 Terran. 한 명 뭐였죠? 근데? 아직 한 명은 모르겠고 일단 투 Terran이에요. 투 Terran이면은 포지를 좀 빨리 올려가지고 입구 포토를 해주는 게 굉장히 좋은 플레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좀 이따 진짜. 지금 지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곱 시는 뭐지? 여기다 pylon 지을 준비. 예. 사질러 찍고 그 다음에 입구 쪽에다가 pylon 하나 짓고요. 아홉 시 압박 가자. 저렇게 캐논으로 틀어 막아주는 판단 아주 훌륭합니다. 포지 하나 올리고 한 마리만, 아 됐어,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세요. 가볍게 무시해주면서 들어가줍니다. 그냥 괜히 들어온 느낌이에요. 빌드 보고 한 마리 잡을 수 있으면 잡고 빼고. 예.
입구 캐논 세 개만 지을게요. 세 개 정도면은 마린 메딕으로는 지금 타이밍에 뚫을 수가 없죠. 웬만하면. 왜냐면 zealot도 있거든. 아홉 시도 막아주시네요. 근데 아홉 시를 막고 있는데도 입구 캐논은 해놔야 돼. 한시 Terran이 언제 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몰래, 몰래 barrack. 예. 한시 Terran 나오고 있어. 갈 길 없어. 막아놔, 막아놔. 그렇지. 길막 성공적. 몰래 barrack 조심하셔야 돼요. Terran이 많으면은 조심해야 될 게 그거예요. 몰래 barrack. 그거 말고는 딱히 뭐 초반에 토스가 무서워할 점은 없죠. 어, 이거 개이득이다 진짜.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데 파괴하면은 개이득이죠. 그리고 지금같이 좋은 상황에서는 예, 굳이 무리할 필요 없이 넥서스 올려주면서 캐리어로 바로 넘어가는 그런 플레이를 해주면은 굉장히 좋겠죠. 달려들어. 이런 거 그냥 zealot이 얼마나 깡패인데 이런 거 그냥 달려듭니다. 연두님도 zealot 있고. 근데 리페어도 깡패예요. 중요한 건 사실상 마린보다 에스씨비가 더 무서워. 건담, 건담. 예. 괜히 에스씨비를 건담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에요. 듀얼 코어 올려주면서 여기 넥서스 하나 더 올릴게요. 예. zealot이 세긴 세다. <laughs> 진짜 세긴 세. 벌써 한시 끝났죠. 빼빼빼. 센터, 센터. 센터 모이고. 상대 저그분이 근데 밖으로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스카우트 할까? 스카우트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 저그님도 이제 히드라 나오니까 네. 하늘의 왕자님 뽑죠. 오랜만에. 캐리어는 너무 비싸. 스카웃도 비싸지만 캐리어는 더 비싸요. 네.
업그레이드부터 눌러놔야 되겠다. 아, 업그레이드 먼저야. 다섯 마리씩 찍어놓고요. 자, 그리고 shield up도 눌러주고 가스 더 추가적으로 올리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서는 어, 하늘의 왕자님 스카우트 쓰고 막 그래줘야죠. 본진의 캐논도 진짜 혹시 모르잖아요. 드랍이 올 수도 있고. 네. 어, 나온다 나온다. 저거 나온다. 저거 나오고 있어. 이 타이밍만 어떻게 조금 소모시켜주면서 저그님 나오면은 센터 또 잡을 수 있거든요. 싸워 싸워 싸워. 이거부터 도배. 네. 야, 내려와 내려와. probe야 정신 차려. 왜 그래? 술 취했어? 내려오란 말이야. 다섯 시 막을 수 있겠죠? 저거? 못 막나? 오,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하늘의 왕자님 뽑아야 돼. 어우씨, 메딕 장난 아닌데? 하나, 하늘의 왕자님 하다가 망할 것 같은 느낌인데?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제발. 막아만 주세요. 제가 하늘의 왕자님으로 반드시 복수해드릴게요. 어, 근데 상대 물량이 장난이 아니야. 아, 다크 왔다, 다크. 다크 오고 추가 병력 나오면 맞겠죠, 뭐. 네. 믿습니다. 나는 우리 팀을 믿어. 아, 근데 한시에 있는 에스씨비 싹 다 정리했네. 저거 마컨 하려고 했는데 나중 가면은.
오씨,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무섭게. 아, 이거 잠깐만. 아, 다크 왔어. 됐어. 괜찮겠지. 아, 괜히 하늘왕자님 한다고 까불어가지고 밀리면 안 되거든요. 갑자기 마음이 급해졌어요. 평화로울 줄 알았는데 갑자기 급해졌어. 캐논 많이 지어야 되겠다. 스카웃을 지금 빨리 보여주면 안 돼요. 웬만하면. 스캔으로 봤으려나 근데? 테란님이 스캔 뿌리셨으려나? 캐리어 interceptor도 업그레이드 미리 해놓을게요. 미리. 쓸지 안 쓸지는 잘 모르겠는데 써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입구, 입구 캐논은 무조건 도배. 물량이 휘몰아치면 답이 없어요. 하늘의 왕자님으로. 내가 probe가 부족한 건가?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이지? 미네랄 붙어있는 probe가 많이 없나? 가스 파는 거 미네랄로 좀 바꿀게요. 미네랄이 없으니까 하늘의 왕자님이 못 뽑잖아. 그리고 스카웃 같은 경우는 한 세 부대 정도, 두 부대 반에서 세 부대 그 정도는 돼야지 힘을 발휘를 하거든요. 강제 attack, command 강제 어택 하는 거. 네. 그때까지는. 아, 근데 다저씨님이 되게 혼자 고생하신다. 캐시님도 help 가주시면서. 아, 괜히 나 때문에 고생하는 것 같잖아. 근데 실제로도 저 때문에 고생하는 게 맞네요. 네. 고생해주셨으니까 제가 보답을 해드릴게요. 근데 저도 한시 같이 끝냈잖아요, 초반에. 그쵸? 네. 이번에 내가 반드시 밀어줄게. 어, 정면 탱크, all 탱크. 스카웃은 생각을 못 하셨다는 거죠. 네. 고마워요. Thank you. 하늘의 왕자님 출동. 지상은 근데 진짜 안 좋긴 안 좋다. 공중은 진짜 센데. 공중 잡을 땐 진짜 세요. 옆탱크 제거. 깜짝 놀랐겠지? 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지. 스카웃? 하늘의 왕자님입니다. 이 정도는 별것도 아니에요 라고 말은 했지만 뺄게요. 예. 정면 뚫어. 하늘의 왕자님의 힘을 보여줘. 야야, 정면 정면. 그리고 스카웃이 좋은 점이 뭡니까? 기동성이 좋잖아요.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overlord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 주변에 있는 거 그런 거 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로와, 들어와. 하늘의 왕자님의 힘을 보세요. 아, 근데 히드라는 못 이기겠다. 네. 탱크만 끊으면 되죠 뭐. 어차피 정면에는 캐논이 많이 박혀있으니까 탱크만 끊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일업인데도 아, 스카웃 진짜 지상 상대로 쓰레기긴 쓰레기다 진짜. 아니, 나 이업인데 쉴드, 쉴드도 이업이고 근데도 저렇게 잡히네. 커세어가, 아니 스카웃이. 지상에선 진짜 왕따야 왕따. 우리 편분이 답답하셨는지 그냥 밀어주시네요 물량으로. 근데 섞여있으면 또 괜찮아. 이런 상황에서 탱크만 찝어서 잡아주면 되고, 이런 드랍 가는 거 이런 거 오버 잡아주고. help 오신 건가? 공중은 진짜 더럽게 세요. 가스가 또 부족하네. 오버 시 하나 잡자. 나이스. 어우, 수고하셨습니다.